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안녕하세요. 건강댄스 이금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여기까지입니다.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여기까지입니다. 가만히 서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간주를 먼저 시작할게요. 먼저 영타초 음악에 맞춰서 간주 바이올린을 들 거예요. 1, 2, 3, 4, 5, 6, 7, 8. 그 다음 반대로 1, 2, 3, 4, 5, 6, 7, 8. 천천히 오른쪽으로 one step, 왼쪽으로 one step. 다음 제자리에서 팔을 굴려서 앞으로 모아주고 제자리에서 네 박자 뛸 겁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는 이제 노래를 하면서 해야 되는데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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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를 먼저 구령에 맞춰서 할게요. 구령에 맞춰서 좀 느리게 여기서 손 엄지손을 앞으로 놓고 왼쪽 다리를 앞에 놓고 여기서 오른손입니다. 여기서 뒤로 당겨주세요. 이렇게 세 번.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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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네 번. 아셨죠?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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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다리를 벌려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찐이야. 아시겠죠? 그 다음에 완 갑자기 이렇게 하니까 생각이 안 난다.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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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이것 빼먹으면 다.
아, 괜찮아. 처음부터 다시 시작.
다시 시작. 여기 엄지손 앞에 놓고 시작. 이렇게 앞에서 1, 2, 3, 4. 이제 찐이야. 앞으로 골반을 튕기면서 찐이야. 찐이야. 시 이렇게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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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다리를 벌려서 완전 5, 6, 7, 4, 5. 다리 오른쪽 다리 채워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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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으로 올릴 거예요. 아셨죠? 엄지손가락을 세워서 한 번 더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그 다음 여기서 진짜가 나타날 겁니다. 진짜. 지금 우리가 어디 누구 왔을 때 어떻게 봐요? 진짜 이렇게 보겠죠. 그러니까 누구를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 위로 손을 하나 올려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시 뒤에서 이제 나타난 걸 봐야 되니까 나타났다. 그 다음 다시 오른발 앞으로 밀면서 쌍권총을 쏘세요. 지금 이렇게 쪄주고 그 다음 제자리에서 네 박자 걸어줍니다. 딴 좀 빠르게 알았죠? 뛰듯이 걸어주면 됩니다. 두 번째 한 번 더 설명할까요? 이제 노래를 하면서 할게요. 시작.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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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짠짠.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그 다음 마지막에 띠리리리리리리 하나, 둘, 셋 넷입니다. 손으로 운전대 핸들을 잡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한 번 더 할까요? 네, 조금 빠르게 시작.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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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짠, 짠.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띠리리리리리리리. 여기가 두 번째 챕터입니다. 두 번째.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이제 세 번째 거 한번 해볼까요? 세 번째는 다시 한 번 더 찐이야 갈 거예요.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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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짠짠. 엄지손가락 머리 위로 치켜들어서 진하게, 진하게, 진하게 다리 한번 모아서 무릎 한번 굽혀서 땅 하트를 내 가슴에서 빼서 뽑아주세요. 할 거야. 다음 다시 짜자자자자. 이럴 때 옆 친구하고 자리를 바꾸면 됩니다. 이렇게. 왜 하트가 안 됩니까, 친구? 이렇게. 아, 이렇게 만들어도 돼. 크게 만들어. 이렇게 손 모아서. 그치? 이렇게.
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여기까지입니다.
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여기까지입니다.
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여기까지입니다. 간주 부분입니다. 간주 부분 한번 다시 해볼까요? 천천히 다시 한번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step. 5, 6, 7, 8. 1, 2, 3, 4, 5, 6, 7, 8. 하고 이제 정말 노래가 나와요. 찐이야. 갑시다. 천천히 시작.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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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짠, 짠. 진짜가 나타날 거예요. 진짜는 어떻게 나타나냐면 우리가 봐야죠. 찾아야 되니까. 진짜가 천천히 돌아와서 나타났다. 나타났다. 그 다음 다시 한번 지금 손가락으로 쌍권총을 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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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짱짱. 이 엄지손가락을 앞으로 내밀면서 진하게 다리 모아서 사랑할 거 박자 맞춰 둘, 셋, 넷 딴딴딴딴. 이럴 때 옆에 있는 친구하고 자리도 교환하면서 할 수 있습니다. 맞아. 이렇게 여기까지 우리는 수업을 할 거고요. 여기에 맞춰서 우리가 수업 진행하면서 설명을 좀 더 해드릴게요. 한 번 가지고는 안 되니까. 이게 우리 한번 수업할 때 항상 한 번 분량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맛보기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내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건강댄스 이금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요즘 오늘 배우실 댄스는 요즘 최신 유행하고 있는 미스터트롯 아시죠? 미스터트롯의 영탁의 찐이야로 갈 겁니다. 제일 신나고 즐겁게 이 코로나를 함께 이겨내봐요. 예, 시작해볼까요? 먼저 설명부터 드릴게요. 설명은 맨 처음 시작하는 설명은 맨 처음에는 바이올린을 켤 거예요. 이렇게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1, 2, 3, 4. 딴딴딴딴딴땅이에요. 조금 빨랐죠? 조금 느리게 한번 해볼까요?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오른쪽 한 번. 왼 스텝. 1, 2, 3, 4, 5, 6, 7. 이게 간주에 시작되는 노래입니다. 간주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 음악에 맞춰서 간주를 한번 해볼까요? 빨랐다.
끝.
너무 빨랐나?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딱 좋았나요? 그리고 좀 더 이제 느리게도 해보고 빠르게.
산다는 게 다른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를 세상에 뿌려서 자신에게 실망하지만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I'm alright. I'm alright. 인생이란 무슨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는 시간 없다는 말해 뭐해 쏟아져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 눈이 부시면서 슬픔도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인생은 더 이상 슬픔이 없네. 왔다가 가는 인생은 여행은 숫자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누가
못 살겠다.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 눈이 부시면서 슬픔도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인생은 더 이상 슬픔이 없네. 왔다가 가는 인생은 여행은 숫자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누가 이별해 꿈이 뭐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동영상 찍어줄게. 나 졸업 작품 찍네. <laughs>